안녕? 잘 보여? 잘 들리려나? 안녕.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친구들한테 이야기하는 건 <laughs> 처음이야. 내 이름은 보라야. 보라. 편하게 보라 언니라고 불러줘. 앞으로 잘 부탁해. 사실 나는 2차원? 아니, 3D이니까 3차원인 걸까? 나는 3차원 세계에서 왔어. 나는 친구들을 만들고 싶어. 유명해지면 나하고 친해지고 싶은 친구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? 친구들을 많이 만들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게 됐어. 유튜브 구독자 수 100만 명이 되면 친구 100만 명이 생긴 거니까. <laughs> 대박이잖아. 그런데 친구 100만 명을 만들 수 있을까? 그래서 말인데 내가 수학을 가르쳐주는 건 어때? 다들 수학은 어려워하잖아. 물론 수학을 재미있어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수학을 재미있게 가르쳐줄 거야. 나랑 친구가 되면 수학 점수가 팍팍 오를 거야. 내가 제일 잘하는 건 수학이거든. 이 보라 언니를 믿고 따라와, 따라와. 그렇다면 일단 자기소개부터 할게. 보라 보라 나를 보라. 내 이름은 보라야. 기억했어? 그 다음은 나이. 내가 몇 살로 보여? 응? 어? 28살? 29살? 말도 안 돼. 너희들이 생각한 나이에 10을 빼는 게 예의야. 10을 빼면 18살. 난 18살 할래. 나는 18살처럼 보이잖아? <laughs> 성별? 난 성별에 내 가능성을 제한해두고 싶진 않은데. 나는 성별에 관계없이 생각하고 싶거든. 친구들이 날 남자라고 생각해도 좋고 여자라고 생각해도 좋아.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의 다른 점은 뭘까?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게 같으면 정말 정말 좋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건 노래하거나 춤추는 건데 잘하진 못해. <laughs> 아, 그리고 나는 달달한 초콜릿이나 쿠키, 케이크 먹는 걸 좋아해. <laughs> 초콜릿, 초콜릿.